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Grass와 유사한 Multisynq 극초기입니다. 지금 바로 함께 참여해 보도록 하시죠. Grass 정말 뜨겁습니다. 현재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가장 top 원의 Grass가 이렇게 등극이 되어 있습니다. 황금잔디라고 표현해야겠죠. 황금잔디 Grass 삼 달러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Multisync는 Grass와 유사한 클라우드 컴퓨팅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DePIN 프로젝트죠. 올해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사월이죠. Seed round에서 이백이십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투자를 leading한 회사는 Manifold Trading top leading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 명의 angel 투자자들도 보입니다. 올해 유월에는 에이서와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씨이오는 헌터 우드리입니다. 미국 사람이고요. 그리고 기어박스 소프트웨어에서 technical tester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텍사스에 있는 Extended Reality 프로그램의 이사로도 근무를 했고요. 메타버스와 프로그램 액센처에서 사 년 정도를 근무를 했었습니다. Multisynq 페이지로 이동해 줍니다. 화면이 보이시죠? 이메일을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그리고 비밀번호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그리고 sign up을 눌러서 가입을 해줍니다. 여러분들의 영문 이름을 그리고 성을 입력을 해줍니다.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유저인 Thinkers 그리고 개발자 모드인 Coders가 있습니다. 저는 Thinkers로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가입이 되고 이렇게 에이피아이 키가 생성하라는 메시지가 보이게 될 겁니다. Create 에이피아이 키를 클릭하게 되면 key name과 그리고 유알엘을 allowed가 보이게 될 거고 그 storage region이 보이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름 입력하시고 그리고 storage region은 아시아겠죠. 아시아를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allow localhost and local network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유알엘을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유알엘은 여러분들의 피씨 아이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이피 주소는 돋보기를 눌러서 씨엠디를 입력합니다. command의 약자죠. 씨엠디를 돋보기에서 눌러서 입력하시고 보이시죠? 여기에 명령어 아이피 config를 입력합니다. 아이피 컨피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아이피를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죠. 여기에 있는 아이피 주소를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 컨트롤 C를 누르시고 여기 있는 Enter 유알엘에 Control V로 입력을 하시고 Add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Create Key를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에이피아이 키가 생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름 그리고 유알엘이 이렇게 보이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에이피아이 키가 생성이 완료가 됩니다. 현재는 가입까지만 가능합니다. 향후 testnet 그리고 mainnet이 출시가 되면 추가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Grass와 유사한 Multisynq 참여 방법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